자기는 목숨 걸고 달린다. 가장 심각한 겁니다. 극복할 수 없는 구조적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. 오늘 자동차 상식은 일 톤 트럭의 구조적인 단점입니다. 우리가 아는 일 톤 트럭은 이 가장 흔하게 보이는 이런 모양의 일 톤 트럭이잖아요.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는 보닛이 없는 이런 모양을 cab over형이라고 불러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보닛형입니다. 그건 말 그대로 보닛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닛형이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의 이 트럭들 보면 앞에 보닛이 이렇게 나와 있는 차들 보이시죠? 그 영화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그, 어, 옵티머스 프라임 그 주인공의 트럭이 바로 이 보닛형 트럭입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 보이는, 유럽에서 보이는 대부분의 차들, 뭐 볼보, 뭐 스카니아, 벤츠, 뭐 이베코 이런 트럭들이 다 앞에가 이렇게 보닛이 나와 있지 않은 일자형 트럭이잖아요. 그걸 cab over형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한국에서 출시되는 대부분의 트럭들은 다 이렇게 보닛이 없는 트럭이죠. 이렇게 보닛이 없는 트럭은 구조적으로 극복할 수 없는 최대의 단점이 있어요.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점을 설명하기 이전에 장점을 먼저 설명을 하죠. 먼저 cab over형의 최대 장점은 시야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. 앞에 본네트가 없다 보니까 시야를 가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리고 구조적으로 이 cab over형은 엔진이 이 차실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운전석하고 조수석 엉덩이 밑에 powertrain, 엔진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이 자동차의 시트의 높이가 높아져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야가 굉장히 넓고 굉장히 높죠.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cab over형 같은 차들 같은 경우는 적재함의 길이가 좀 길어질 수 있다. 자동차에 보시면 이 자동차의 길이를 무한정 넓힐 수가 없어요. 일 톤이면 일 톤, 뭐 이 점 오 톤이면 이 점 오 톤, 이 정해져 있는 규격 안에서 차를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넓힐 수가 없죠. 그런데 트럭 자체는 이게 짐을 실어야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짐을 실어야 하는 이 적재함 공간이 굉장히 많아야 됩니다. 그래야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잖아요. 자, 그런데 이 적재함을 넓게 뽑으려면 앞에 이 캡을 길게 할 수가 없어요. 짧게 해야만 적재함의 길이를 최대한 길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cab over형으로 만든 거죠. 자, 다음 장점은 최소 회전 반경이 좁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전 반경은요, 넓으면 좋지 않아요. 이 회전을 좁은 공간에서도 어느 정도 이 최소 회전 반경이 좀 좁아야지만 좁은 골목에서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한국은 이 좁은 땅덩어리잖아요. 대륙이 아니다 보니까 좁은 골목길에서도 운전을 해야 되고 또 생계형이다 보니까, 그죠? 그러다 보니까 골목골목 다녔을 때 이렇게 회전 반경이 크면 두 번, 세 번 왔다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뒤로 앞으로 뺐다가 이렇게 했다가 틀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 대체적으로 보닛형보다는 전체적인 자동차의 길이가 작고 그 다음에 이 타이어 위치가 보닛형은 운전석 앞쪽에 타이어가 위치해 있어요, 대부분이. 근데 cab over형은 운전석 쪽에 바로 운전석 발 아래 자동차 타이어가 있다 보니까 회전 반경이 좀 좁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닛이 나와 있지 않다 보니 걸릴 게 없어서 최소 회전 반경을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어요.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자, 그러면 극복할 수 없는 구조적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 가장 심각한 겁니다. cab over형 같은 경우는 충격을 받았을 때 사실은 굉장히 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소셜 네트워크나 아니면 어떤 게시판에 장거리 갈 때 굉장히 불안하다, 자기는 목숨 걸고 달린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장거리로 이렇게 가다 보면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불의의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때 자동차가 앞으로 차실 안으로, 그러니까 이 세이프티 존 안으로 밀고 들어온다는 얘기죠. 그러면 운전자가 굉장히 큰 상해를 입을 수 있는 가장 구조적인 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닛형 같은 경우는요, 엔진이 보닛 안에 있어요. 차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보닛이 있다 보면 승용차랑 마찬가지로 구조적으로 뭐 인사이드 멤버나 그 다음에 인사이드 패널 요런 부분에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충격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사실은 갖춰져 있지만 이 cab over형은 그게 없습니다. 어느 정도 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어떤 물리적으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구조물들이 앞에 없다 보니까 이게 거의 그냥 차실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가장 큰 구조적인 단점입니다. 그래서 시야도 좋고 최소 회전 반경도 좀 괜찮고 적재함도 넓게 실을 수 있고 라는 장점이 있지만 사실은 사람이 운전하면서 어느 정도 어, 안전에 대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국내산 일 톤 트럭은 그 부분에서는 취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이 crumple zone이라는 게 있고 세이프티 존이라는 게 있는데 이 차실이 이제 세이프티 존이에요. 그 안쪽으로는 어느 정도 이 안전이 확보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A pillar, 뭐 B pillar, C pillar, 이 센터 pillar 이런 것들이 무너져 버리면 안 돼요. 얘가 무너져 버리면 그냥 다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. 근데 이 보닛형 차들 같은 경우는 보닛이 앞에 있다 보니까 그 보닛이 충격 에너지를 흡수하는 그런 구조로 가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 세이프티 존 안까지 들어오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죠. 그래서 이 일 톤 트럭 같은 경우는 이 A 필러가 망가진 차들이 종종 있습니다. 이건 구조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
예전에 우리 그 리베로라는 자동차 있었잖아요. 일 톤 트럭 중에 앞에 이렇게 보닛이 이렇게 나온 거, 그 차 같은 경우는 이 자동차 앞바퀴 차축도 운전석 앞쪽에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고속도로에서는 안락한 승차감을 자랑했거든요. 이제 고-, 장거리를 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았지만, 뭐 이렇게 이 골목골목 왔다 갔다 해야 되는, 아니면 시내권에서 운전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이 최소 회전 반경이 너무 넓었어요, 리베로 같은 경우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적재함의 길이도 지금 이런 cab-over형보다는 많이 나오지 않고 최소 회전 반경이 넓다 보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았습니다. 이런 한국의 어떤 지형적인 부분에서는, 그리고 한국 사람의 어떤 문화나 이 생활 패턴에 있어서는 그냥 짐 많이 때려 싣고 뭐 힘 좋고 뭐 요런 게 조금 더 선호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 자체가 바뀌지 않고 그냥 이런 cab-over형 디자인으로 계속 가는 거죠. 하지만 사고가 났을 때는 구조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의 그냥 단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겁니다. 예, 그래서 정말 안타까워요. 뭐 자동차도 뭐 잘 만들고 무거운 걸 실어도 버틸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내구성을 자랑할 수는 있겠지만, 뭐 어쨌든 사람이 다치면 안 되잖아요. 예, 이거는 운전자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, 제조사에서도 이렇게 cab-over형으로 만들기는 하겠지만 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구조물 개발을 해서 이렇게 좀 장착을 해주면 지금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일 톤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양보운전 하시고 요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안전운전 하십시오. 오늘 자동차 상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